자, 이번 시간은 글 상세 보기를 할 거예요. <clears throat> 인덱스로 가서 상세 보기 여기 주소를 어, 슬래시 보드에 이렇게만 할까요? 슬래시 보드. 그리고 하나만 더 적을게요. 슬래시 달러 보드의 아이디. 그래서 한번 실행을 해볼게요. 상세 보기 클릭하면 로그인으로 오게 될 거예요. 왜냐하면 <clears throat> 보드 쪽은 인증이 돼야 되거든요. 로그인할 때 쌀 하나하나하나. 자, 여기서 상세 보기를 클릭을 딱 하면 여기로 올 거예요. 보드에 십. 자기 번호 들고 가요. 자, 얘 해보면 보드에 구 이런 식으로 보드에 팔. 그러면 어디로 가냐면 보드 컨트롤러로 가서 public string find by id get mapping 보드의 id path variable int id board repository 보드 서비스에 글 상세 보기 하고 아이디를 넘기고, 보드 서비스에는 public 보드에 글 상세 보기 int id Return board repository 점 find by id id 그 다음에 점 얘 optional return합니다. Or else true throw 하고 이렇게 하고 람다식 쓸게요. Return new illegal argument exception. 자동 완성이 안 돼서요. 자, 이렇게 적고요. 그 다음에 끝에 세미콜론 해주고 여기도 세미콜론 해주고 import 한번 해주고요. 어, 오류가 나네요. 잘못 적었나? 일, illegal 일, illegal 어, illegal이네요. 자, 이렇게 하고요. Board controller로 돌아와서 얘를 그냥 바로 return 해버리면 돼요. <laughs> 아, return 하는 게 아니죠. 모델에 담아야 되죠. 모델에 모델 모델 점 add attribute 보드에 얘를 넣을게요. 넣고 return 어디로 가야 되지? 보드에 상세 보기 페이지니까 어, 디테일이라고 할게요. 디테일. 그러면 디테일 점 제이에스피가 필요해요. 디테일 점 제이에스피 하나 만들게요.
Save form 복사해서 집어넣고요. 이름을 디테일 점 제이에스피로 바꾸고 이 디테일 점 제이에스피에서 타이틀이랑 content만 보면 되는데 요 input으로 돼 있잖아요. 음, 자, 이 부분을 그냥 에이치 원 태그라고 하고 에이치 원은 너무 큰가? 에이치 쓰리 하고 달러 보드의 타이틀, 그 다음에 이 부분은 그냥 p 태그 하나 걸고, 아니다, div라고 할까요? 이렇게 해서 달러 보드의 content. 자, 잘 동작하는지 테스트 해볼게요. 그냥 눌리면 로그인 페이지로 올 거예요. 그래서 로그인을 하고요. 어, 잘 나오네요. 좀 진하게 적어주는 게 좋겠다. 맞죠? 어, 아니, 요거를 그냥 안 적을게요. 타이틀 content를 지워버릴게요. 어, 지우고, 이것도 지우고, 이 두 개 사이에 에이치알이라고 해서 선 하나 그어주고요. 어, 이렇게 하면 되겠네요. 요 밑에도 선 하나 그어주고, 그리고 글쓰기 완료 버튼이 필요 없고 폼 태그도 지워요. 필요 없어요. 됐고, 위에다가 버튼을 두 개만 좀 넣을게요. 이렇게 해서 클래스를 <coughs> btn, btn warning 수정 danger 삭제 됐고, 여기 너무 붙어 있네요. 비알로 두 칸 정도 내려주고 삼 번 말고 사 번, 오 번? 어, 그림을 넣은 게 있었는데 어, 여기 있네요. 그 그림도 잘 나오죠. 이렇게. 어, 수정 삭제 말고 요것도 하나 더 만들게요. <clears throat> 돌아가기. <clears throat> 해서 얘는 <clears throat> 라이트, 라이트 너무 장, 별로고 그레이. 음, 잠깐만요. Bootstrap 컬러 가서 한번 볼게요. Secondary, secondary, secondary. 음, 됐네요. <laughs> 자, 돌아가기는 여기다가 onClick이라고 적고요. history 점 백이라고 할게요. 어, 그래서 다시 한번 해볼까요? 클릭, 돌아가기, 클릭. 됐어요. 수정 삭제는 조금 이따 할 거고요. 그리고 제목, 본문 잘 나오고, 디테일은 요거 필요 없죠. 서머노트 삭제하시고요. 그리고 폼 그룹이라고 적어주면 좋은 게 얘가 요 밑에 사-, 살짝 여백을 두고 있거든요. 그쵸? 폼 그룹이 이런 거. 그래서 근데 폼 그룹을 굳이 안 적어도 상관없습니다. 약간의 여백이 사라질 거예요. 실행하면 약간의 여백을 두고 있는데 그거 없앨게요. 그냥 이렇게만 적을게요. 음.
그리고 얘는 걸려 있어야 돼요. 왜냐하면 수정 삭제할 때 얘를 좀 이용할 거여서 얘 아이디를 미리 줘 놓을게요. btn update, 얘도 아이디 btn delete 이렇게. 그걸 하나만 더 적어볼게요. 음, 잘 됐네요. 어, 그리고 회원정보 들어가는 거 아직 안 했네요. 그러면 요거 수정 삭제 끝나면 회원정보 보는 거 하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